안녕하세요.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강의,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신문 칼럼을 하나 본 게 있습니다. 그 내용은 모 은행장이 은행장을 그만두고 쓴 칼럼인데요. 자기가 은행장으로 있을 때는 자기한테 충성하는 고객이 그렇게 많더니 얼마나 되겠습니까? 수백만 명이 넘겠죠, 그죠? 그런데 퇴직을 하고 나니 자기한테 충성하는 고객이 열 명도 안 되더라는 거죠. 네, 당연한 얘기겠죠. 그런데 지난주에 첫 번째 로꾸꺼 법칙을 올리고 많은 분들이 애청을 해주시고 또 많은 분들은 구독 신청까지 눌러주셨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물론 그분들이 음, 구독 신청을 한다는 것은 계속적으로 강의를 듣겠다는 얘기죠. 예. 그런데 강의가 좋아서 들을만 해서 구독 신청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서도 잘 하라고, 예, 저를 격려하는 차원에서 하신 분들도 계실 걸로 생각을 합니다. 어느 쪽이든지 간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분들의 격려에 어긋나지 않는 그런 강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로꾸꺼 법칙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눈에서 멀어지니 마음에서도 멀어지더라. 눈에서 멀어지니 마음에서 멀어질까요? 아니면 마음에서 멀어지니 눈에서 멀어질까요? 어? 그거는 좀 쉬운 것 같은데? 라는 그런 느낌도 있으시고, 뭐 양쪽 다 맞는 얘기지, 이런 느낌도 느껴집니다. 그래서 파라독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저것도 맞는 것 같고, 네. 그래, 그런 주제들을 다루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와 관련된, 예, 이런 말이 있습니다. 멀리 있는 친척보다도 가까이 있는 이웃이 더 좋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예. 멀리 있는 친척보다도 가까이 있는 이웃이 더 좋다. 멀리 있는 친척은 눈에서 멀리 있으니 멀어지니, 그죠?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는 그런 뜻인 것 같고요. 가까이 있는 이웃은 항상 보니까, 그죠? 또 마음에 더 들고 마음이 생겨난다라는 그런 말로 여겨집니다.
눈에서 멀어지니 마음에서 멀어지더라. 이런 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outside in 방식이라고 그래요. outside in. 외부가 내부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과연 그러하기만 하던가요? 예. 물론 그 말도 맞습니다. 맞을 수 있습니다. 예. 음. 그런데 한번 뒤집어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여러분들 가까이에 있는 사람 중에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laughs> 저도 있고요. 예. 그런데 마음에 안 드는 사람 가까이에 있다고 해가지고 마음이, 여러분들의 마음이 벌써 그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자꾸 본다고 해가지고 마음에 잘 들어오던가요? 오히려 안 나타났으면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진 적은 없었습니까? 오히려 어떤 때는 그 사람이 내 앞에 <laughs> 나타나니까 화들짝 놀란 적은 없었습니까? 또는 진짜 내가 내 마음에 그렇게 안 담고 있으니까 그 사람이 진짜로 어디로 가버린다든지 그런 경우는 없었습니까? 그죠? 뒤집어서 한번 보자는 거죠. 또 반대로 멀리 있는 사람이지만 진짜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사랑하는 그런 우정을 나눈 사람이랄까? 사랑을 나눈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죠. 멀리 있다고 해서 그 시공이 문제가 되던가요? 오히려 멀리 있어도 더 마음이 가고, 그죠? 그 마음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항상 가까이 있는 듯이 느껴지고 더 그리움이 쌓이고 언젠가는 만나게 되어지지 않던가요? 그런 경우 없었습니까? 저는 많았던 것 같아요. 이 안에 있으니까 외부에서 외부가 변하더라. 그러니까 내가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그 사람도 만나게 되더라. 이것은 안이 바깥에 영향을 끼치는 거거든요. 이 안이 바깥에 영향을 끼치는 이런 것을 인사이드 아웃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에서 멀어지니 눈에서도 멀어지더라. 이것은 인사이드 아웃 방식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눈에서 멀어지니 마음에서도 멀어지더라. 이것은 외부가 내부에 영향을 끼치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outside in 방식이라고 그래요. 여러분들은 인사이드 아웃 방식하고 outside in 방식 어느 쪽이 더 진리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합니까? 또는 더 본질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진리라 그러면은 우리들은 인류의 스승들이 이야기한 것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성경 주기도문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죠? 하늘에서 그러하듯이 땅에서도 그러하리라. 내부에서 그러하듯이 외부에서도 그러하리라. 시크릿에 보면은 시크릿이란 론다 번의 시크릿이라는 책의 서문에도 그렇게 나와 있죠. 고대 동굴에서 발견된 에메랄드 석판에 그렇게 적혀 있었다는 거죠. 그게 진리라는 거죠. 내부에서 그러하듯이 외부에서도 그러하리라. 이게 진리라는 거죠. 인사이드 아웃 방식을 얘기하는 거네요. 그죠? 잠언에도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도 내 마음을 지키라 그랬습니다. 모든 것이 이 마음에서 생겨난다는 거예요. 역시 인사이드 아웃 방식을 얘기하고 있네요. 예. 그런데 저는 성경이고 불경이고 이 어떤 종교라는 것이, 종교라는 것이 특정한 지역, 특정한 사람들만을 위한 그런 진리를 담고 얘기하고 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성경이고 불경이고 이 종교들은 보편적인 진리를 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믿는 사람입니다. 왜 그러느냐? 인간의 마음을 다루고 있는 것이거든요. 인간의 마음이 다를 수가 있겠습니까? 예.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서도 본질적으로 다를 수가 있겠습니까? 외계인을 다루지 않는 이상. 또요, 특정인만을 위한 어떤 그런 어떤 진리를 담고 있다 그러면은 이 종교들이 말이죠, 전도를 통해서 전 세계로 이렇게 나가는 거 보면은, 그죠? 다 그쪽에도 다 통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종교들은 보편적인 진리를 조금씩 다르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면 서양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 인사이드 아웃 방식이 맞다라는 얘기죠. 그럼 동양에서는 어떨까요? 동양에서는 하늘을 중시했습니다. 저도 어릴 때부터 부모님께서 하신 말씀이 하늘 두려운 줄 알아라 라고는 이런 얘기를 듣고 자랐거든요. 그리고 그래도 보니까 우리 안에는, 인간에는 하늘이 내려와 있다, 이런 말들이 있거든요. 근데 하늘은 도대체 뭐냐는 거죠. 예. 하늘은 푸르디 푸른 저 대낮에 창공이 하늘일까요? 금띠 금은 저 밤하늘의 하늘이 하늘일까요? 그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게 하늘이 아니고요. 하늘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무상하 사방도 없다 그랬습니다. 바탕도 없고 형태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하늘은 천은 허허 공공하다 그랬어요. 빌허 빌공자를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 하늘로부터 아무것도 없는 허허공공한 하늘로부터 모든 것이 생겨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니까요. 예. 그러면 빌허빌공자라는 것은요, 빌허빌공자는 아무도 없어 보이지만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것을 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것을 붙여 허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데 이 허자하고 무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무는 nothing, 진짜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emptiness, 이 허 또는 공은 말이죠. 아무것도 없는 듯 하지만서도 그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그 마음으로부터 모든 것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다니까요. 예. 그래서 하늘을 우주의 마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만물을 낳는 그런 것을 하늘이라고 이렇게 얘기했다. 역시 아무것도 없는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나온다는 얘기죠. 역시 인사이드 아웃 방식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현대 물리학인 양자역학에서도 이것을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양자역학에서 어떻게 그것을 증명을 하고 있는지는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런 질문을 마지막으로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정치인하고 인류의 스승인 현자들하고요, 어느 쪽을 여러분들이 더 믿습니까? 당연히 후자이겠죠. 그런데 정치인들은요, 외부를 바꿔주면, 환경을 바꿔주면 사람이 바뀔 것이다. 즉 사람이 달라질 것이다. 내면이 달라질 것이다. Outside in 방식을 믿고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현인들은, 인류의 스승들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사람의 마음이 바뀌면, 사람이 달라지면 환경이 달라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믿고 가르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쪽에 더 마음이 가십니까? 예. 눈에서 멀어지니 마음에서 멀어질까요? 마음에서 멀어지니 눈에서 멀어질까요? 지난주에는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번, 오늘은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지킨 것보다도 더 소중한 게 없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 한 주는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마음을 잘 지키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